자그마치 15년 만에 만나는 거니까 이건 바로 신이 내린 재능이다. 식사를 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Bonjour, 최정화의 랑데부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김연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얼마 전, 그러니까 1월 11일 날 한국 이미지상 시상식에요, 수상자로 참여한 김연아를 만나서 어찌나 반가웠는지 몰랐답니다. 행사 시작 직전에요, 대기실에 가서요, 기다리고 있던 김연아랑 만나서요, 디디에랑 같이 사진을 찍었답니다. 사진을 찍고 있으려니까요, 마침 올해 새싹상 수상자인 황선우 선수도 도착을 해서요, 다 같이 수상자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 어때요? 2008년에요, 저희 CC에서 20세 미만의 꿈나무들에게 주는 새싹상을 바로 김연아 선수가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이번에 만남은 저와 김연아 선수와 15년 만에, 자그마치 15년 만에 만나는 거니까 얼마나 반가웠는지 여러분들 상상이 가시죠? 당시 2008년이죠. 김연아 선수는 부상을 당해서요, 제가 병원에 가서 상장을 수여하고 소감을 들었던 그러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르네요. 15년 만에 만난 김연아 선수는요, 정말 더 아름다워지고 또 더 평안해 보이고 해서 저도 정말 김연아 선수의 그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얼마나 좋았는지 모른답니다. 김연아 선수에 대해서는요, 임팩트 있는 정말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요. 그 말 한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 바로 신이 내린 재능이다. 이러한 재능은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러한 재능이다. 김연아 선수가 등장해 한 동작만 한 거를 보면 난 그냥 코치를 그만두고 싶다. 네, 김연아를 지도했던 코치가 한 얘기인 거 여러분들 짐작이 가시죠? 네, 신이 내린 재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김연아가 프리스케이팅 경기를 마치자 미국 MBC의 한 그 해설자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Long live the Queen. 네, 여왕 폐하 만세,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 말이 마침 생방송으로 나가서 정말 김연아 선수의 그 멋진 퍼포먼스를 임팩트 있게 표현한 말로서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아직도 남아있는 표현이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피규어 스케이팅이라는 것은요, 리듬 체조라든가 아니면 synchronize 종목과 같이 그 예술성이 정말 중요한 스포츠이기 때문에요. 발레리나와 같은 그러한 체형이라든가 또 풍부한 그러한 표정 등이 부각이 돼서 대중들에게 어필하게 되는 그러한 종목인 것이죠. 김연아님은 선수로서의 그 업적을 떠나서요, 기부 활동 또한 정말 많이 알려져 있고 남 모르게 하는 여러 그 선행들, 그래서 김연아의 그 위치는 아마 제가 알기에 2000년대에 등장한 스포츠 스타들 중에서도 최고의 인기와 인지도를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죠? 바로 이러한 그 인지도와 그 인기를 증명이나 하듯이요, 정말 여러 그러한 별명을 우리 김연아님은 갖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국민 여동생, 네, 또 최근 들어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국민 새댁이라는 별명도 새로 생긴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그래서 정말 별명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사람들이 애정을 갖고 우리 김연아 선수를 대한다는 거 잘 입증이 되고 있죠. 김연아님은 정말 전 세대에게서부터 뜨거운 그러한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김연아의 존재로 인해서 이 피규어 스케이팅을 배우기 시작하는 어린이들이 많아서 우리 연아 키즈라고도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연아 키즈도 많이 늘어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에 있어서 선수, 앞으로 미래의 선수들 풀도 많이 늘어났고요. 성과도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말 김연아님의 기여는 정말 음량으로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역 활동 당시 데뷔서부터 은퇴할 때까지 최정점에 있었던 선수로서 세계 신기록을 자그마치 11회 11번이나 갱신을 한 정말 압권의 스케이터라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은퇴 당시 25살, 만으로는 23살, 너무 일찍 은퇴한 게 아니냐는 의견이 좀 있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라면은 여자 싱글 피규어 스케이팅 선수로서는 선수 생활을 상당히 오래 한 편에 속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요, 바로 피규어 스케이팅은요, 리듬 체조와 더불어서요, 신체 변화의 영향이 상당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전성기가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이기 때문에 그 선수 생활의 전성기를 잘 하고 은퇴를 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부터는요, 우리 김연아님의 한국 이미지상 주춧돌상 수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늘 규칙적으로 생활을 해왔고 모든 생활 패턴이 운동에 맞춰져 있었는데 그런 오랜 <laughs> 세월을 청산하고 <laughs> 이제는 이제 약간 일반 많은 분들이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사는 <laughs> 그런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아서 또 이제 그때는 누리지 못했던 소소한 일상도 누리고 그렇게 평범하게 생각보다 아주 평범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laughs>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기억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기억해달라 <laughs> 말하는 것도 지금 충분히 많은 분들께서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지금처럼 <laughs> 그냥 그런 사람이 있었다 <laughs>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 김연아님이 무대에서 주춧돌상을 수상하고 수상 소감하고 직격 인터뷰를 한 거 보니까요, 정말 말씀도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고 진짜 진정성이 느껴지게 돼서 저도 참 그 인터뷰를 하면서 가슴이 좀 뭉클했답니다. 김연아님은 2018년 동계올림픽 홍보대사로서 또 유니세프의 그 마에스트로 정명훈에 이어서 두 번째 한국인으로 글로벌 홍보대사 등 정말 피규어 스케이팅을 넘어서요, 한국의 스포츠 또 나아가서는 한국 국가를 대표하는 인물로서 정말 다방면에서 아주 활발하게 그 활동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보는 저로서도 정말 뿌듯합니다. 은퇴 이후에도 다방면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김연아님은요, 그 피규어 스케이팅 후배 양성을 위해서도 물심양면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먼저 앞서 행동을 하고 있어서 기부천사라는 타이틀도 얻은 거 여러분들 얘기 좀 들으셨죠? 저도 정말 이렇게 본인이 관련된 분야뿐만 아니라 사회 약자를 돌보는 이러한 면을 보고 저도 정말 김연아님에 대해서 정말 그 마음이 늘 생각하면은 그 선한 영향력에 많은 감동을 받곤 합니다. 네, 김연아님과 한국 이미지 주춧돌상 수상자로서 거의 4시간 동안 함께 하면서 참으로 즐겁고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제가 궁금했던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결혼한 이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터뷰도 하고 상도 받고 얘기를 하고 또 식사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요. 식사 도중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자고 그러고 그랬는데 정말 그러한 모습을 보고요. 아, 정말 우리 김연아님한테서 뿜어나오는 그러한 선한 영향력이 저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또 함께한 모든 분한테 느껴지는 걸 보면서 정말 뿌듯한 시간의 연속이었답니다. 식사를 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좀 궁금하시죠? 네, 식사를 하면서 저는 솔직히 조금 활동을 하기 때문에 바빠서 자주 식사 준비를 못하지만 그래도 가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두부김치를 잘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요. 김연아 선수가 너무너무 웃으면서요. 그래서 제가 요리 좀 많이 하냐고 그랬더니 좀 한다고, 아무래도 결혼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무슨 요리를 잘하냐니까 네, 요리를 비교적 잘하는 편이라고 답을 해서요. 제가 결혼한 남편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한순간 부러움을 느꼈답니다. 저는 요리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서 항상 디디한테 좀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요리도 잘하고 종종 한다고 해서 참 언제고 저도 한번 김연아님과 식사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 두고 보세요. Vouloir c'est pouvoir. 불어인데요. 원하면 가능하다. 그러한 뜻입니다. 늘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한번 제가 계속해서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또 식사하면서 얘기를 나누면서요. 여행을 해본 데 중에서 좋은 곳이 어느 곳이냐 했더니 파리가 참 좋았다고 하고요. 또 어디를 지금 또 가보고 싶느냐 했더니 또 프랑스라고 얘기해서 어떻게 보면은 김연아님과 저랑 무언 중에 일맥상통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도 남편 디디에가 프랑스 사람이고 프랑스에서 유학을 했기 때문에 그쵸? 진한 프랑스 파 아니겠습니까? 그쵸? 프랑스를 좋아하고 프랑스 가는 것을 좋아하고 또 프랑스어로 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1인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김연아님이 이 주춧돌상을 수상하러 와서 인터뷰도 했고 또 식사를 또 같이 앉아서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놀란 것은 정말 그 해맑은 모습에서 또 찾아오는 그 인사하는 그 많은 사람들한테도 웃으면서 잘 이렇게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을 보고요. 정말 뿌듯했고요. 저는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우리 김연아님한테도 그 시간이 아주 즐거웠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헤어질 때 서로 상당히 그 편안한 모습으로 헤어질 수 있어서 정말 뿌듯했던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번 우리 한국 이미지상 주춧돌상 수상자인 김연아님과 함께 했는데요. 다음에는 또 제가 어떤 얘기 할지 궁금하시죠? 기다려주세요. 우리 또 곧 만나요. À bientôt!